Two jumps in a week, but you think that's pretty clever, don't you, boy? You kill yourself for recognition, kill yourself to never ever stop. You broke another mirror, you're turning into something you are not. Don't leave me high, don't leave me dry, don't leave me high, don't leave me dry.
식품공학 기술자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식품은 하나 없고 실험기구만 쫘르르? 뭐하는 직업이죠?
식품공학 기술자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범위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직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식품공학 기술자의 여러 가지 세부적인 직업 분야를 크게 나눠보자면 식품 가공과 식품 위생 분야로 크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여러 가지 식품 가공, 식품 위생에서 여러 가지 연구 분야라든지 개발, 그리고 품질 평가, 여러 가지 분석 업무를 하는 전문가들을 통체적으로 얘기를 해서 식품공학 기술자라고 전부 이제 명칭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업무는 식품위생 파트에서 이제 품질 평가를 해주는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렇지. 드디어 식품 발견! 시중에 판매되려면 반드시 품질 평가를 받아야 한다.
네, 지금 여러분들이 먹고 있는 이 과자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과자에 과연 얼마만큼의 지방 함량이 들어가 있는지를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식품에는 다양한 성분이 있는 법. 오늘의 업무는 과자 안에서 지방만을 추출, 그 함량을 분석하는 것이다. 시중 제품의 영양 성분은 모두 이 품질 평가를 거쳐야 표기된다는 사실 모르셨죠?
이 플라스크 안에는 기름 성분만 남게 됩니다.
기름 성분만 추출하여 지방 함량을 정확하게 계산하고 이것을 기록해서 전달한다. 세상은 넓고 검사해야 할 먹거리는 많다. 게다가 이들은 성분 분석만 하는 것이 아니다.
쇼핑이나 유통업체를 통해서 저희 쪽에 제품에 대한 의뢰가 들어오게 되면 그 제품을 이화학이나 미생물 분석을 통해 분석을 통해 결과를 산출하게 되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식품 공정에 적합한지 여부를 판정하여 그 제품에 대한 품질을 평가해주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먹는 것에 유해 성분은 허용할 수 없다. 정밀한 분석을 통해 유해 식품이 세상을 활보하지 않도록 철저히 통제한다. 안전한 먹거리가 판매될 수 있도록 과학적 규명으로 통제하는 것이 이들의 업무.
부적합이 난 제품에 대해서는 다시 재검사를 해주고 거기에 대한 사후관리, 위생점검을 통해서 그 업체가 실제적으로 품질 업체에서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는 제품이 실제적으로 품질이 좀 더 향상이 될 수 있도록 많이 지도를 해주고 유도를 해주고 있는 그런 역할 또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식품공학 기술자의 또 다른 분야, 바로 새로운 음식을 개발해 세상에 내놓는 일이다. 보기만 해도 군침이 쫙! 어떤 과정을 거쳐 탄생된 것일까?
컨셉과 방향을 설정을 해서 그 컨셉과 방향에 맞게 일단은 제품의 그 레시피를 작성을 하고요. 그 레시피대로 이 파일럿 테스트를 실시를 해서 제품을 개발을 하게 됩니다.
맛있는 식품을 개발해서 세상에 내놓는 업무도 식품공학 기술자의 주된 분야. 우동의 쫄깃쫄깃한 면을 전담해서 개발한다는 환상의 팀들이다.
연구소에서 실험을 여러 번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실험을 진행하면서 굉장히 어려운 점도 많고 힘든 점도 많은데 그 소비자 조사에서 이제 반응이 굉장히 좋고 높은 맛점수가 나오고 그럴 때 연구원으로서 큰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먹거리가 다양하고 풍성해질수록 사람들의 입맛도 까다로워지는 법. 며느리도 모른다는 맛의 비밀, 소스를 개발하는 이 팀. 하루 종일 섞고 먹고 수백 번 맛보기를 며칠 몇 달은 해야 소스 하나가 나온다.
면발이 쫄깃하고 부드럽고 탱탱하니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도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이쪽이 좀 더 퍼지는 느낌인 것 같아요.
네.
네. 좀 더 크기가 있고. 소스는 어떠세요? 어느 쪽이 좋으세요?
국물 맛도 여기가 더 진하고 좀 풍부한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면하고 어울리는
네, 어울림도 면하고 더 적합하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하루에도 몇 번씩 시식을 해봐야 하는 이들. 식품공학 기술자가 되려면 먹성도 좋아야 하려나? 필요한 자질이 뭐죠?
네, 시간 날 때 마트를 다니면서 새로 나온 제품이 뭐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그 제품을 시식할 수 있다면 좀 더 좋을 것 같고, 뭐 새로 뜨고 있는 맛집이나 유명한 집을 찾아다니면서 그 맛을 경험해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더 나아간다면 뭐 맛을 구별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면 좀 더 좋은 식품 개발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때로는 식품의 유해 성분을 철저히 규명하고 통제해서 안전한 먹거리만을 세상에 유통시키고 미각을 돋궈주는 최고의 식품을 개발해서 세상에 선보이는 식품공학 기술자. 그들이 있어 세상은 살맛난다. 맛있는 먹거리, 안전한 먹거리가 있는 세상, 살맛나는 세상을 함께 만들어볼까?